요한복음 1장 1절을 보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고 증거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로 13절에서 영접하는 자에 대하여 나오는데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은 곧 그분의 말씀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영접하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 곧 천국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됩니다. 영접의 문제는 교회에서 영접 기도를 따라하면서 입술로 믿습니다 한다고 해서 되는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요한복음 14장 9절로 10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누군가에게 직접 임하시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하나님을 영접하고 싶다는 마음을 가진다고 해서 영접되어지는 문제도 아닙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대언하는 당신의 대리자를 보내시고 그자가 전하는 말씀을 듣는 존재들 중 누군가에게 말씀 자체이신 그분이 영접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요한복음 8장 47절을 보면 하나님의 대리자로 이 땅에 보냄받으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대로를 대언하실 때 듣는 자들의 마음속에 그 말씀이 있을 곳이 없으므로 그들이 보냄받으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 자체이신 하나님을 영접하도록 당신의 대리자를 보내주셨음에도 영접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에서도 하나님의 대리자로 보냄받은 존재가 이른 말이 곧 영이요 생명이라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의 대리자로 보냄받은 존재는 자기가 임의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께 그대로 받은 것을 대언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존재를 통하여서 말씀이 선포되는 것은 곧 하나님 당신이 찾아오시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잠언 4장 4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마음에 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 자체이신 하나님을 심령에 영접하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6절로 7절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 된 존재, 당신의 대리자로 보내시는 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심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을 보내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서는 하나님의 대리자를 통하여 말씀해 주실 때 그 음성을 듣고 마음의 문을 여는 자에게 말씀 자체이신 하나님께서 들어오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24편 7절 말씀과 같이 우리는 심령의 문을 열어서 말씀 자체이신 그분을 나의 왕으로 통치자로 모셔야 합니다. 에스겔서 36장 26절로 27절을 보면 말씀 자체이신 하나님이 영접되었다는 증거는 말씀이신 그분이 내 속에서 그 말씀 그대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참 복음을 통해 그분의 영이 들어온 존재는 그분의 영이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도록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내가 지킬게요 라고 하면서 율법적으로 순종한다고 해도 그것은 하나님 앞에 죄입니다. 사탄에게 크게 속은 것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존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행한다는 말씀을 할 때에는 그자가 자기 힘으로 자기 스스로가 그 말씀을 듣고 행한다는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존재 속에 영접된 하나님의 영이 그 존재로 하여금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하시는 것임을 전제하고 보아야 합니다. 요한 3서 1장 2절로 3절에서 진리 자체이신 하나님이 영접된 존재가 곧 영혼이 잘된 존재로서 그자는 반드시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이 진리 안에서 행하도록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자의 마음속에서 직접 당신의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로 25절에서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라고 하신 것도 내 힘과 노력으로 말씀대로 살라고 한 것이 아니라 말씀 자체이신 그분을 영접하여 그분이 내 속에서 일하시도록 하라는 뜻인 것입니다. 보냄받은 자가 하나님께 받은 진리의 말씀을 그대로 대언해 주시는 그 현장에 나아올 때 말씀이신 하나님을 마음에 영접할 준비는 전혀 하지 않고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내가 버려야 할 것을 버리고 고쳐가야지 하는 것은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내 심령문으로 들어오시려고 역사하는 그 시간에 전혀 역사하지 못하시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미 영접하겠다는 자세가 아니라 듣기만 하겠다는 자세로 오면 그 사람은 스스로가 율법주의자로 가겠다고 하는 길을 선택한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전능하신 우주의 주인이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권능의 하나님께서 나를 통치해 주시면 끝나는 것입니다. 내 속에 계신 그분이 창세전부터 나를 향해 세우셨던 당신의 계획과 의지대로 당신이 행하여 주시면 끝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 곧 그리스도의 형제를 보내셔서 당신의 성령을 말씀을 통하여 분배하여 백성들의 마음 안으로 들어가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고 있는 사탄은 그 역사가 일어나면 큰일이 나기 때문에 권능의 하나님의 말씀 하나가 들어가지 못하도록, 있을 자리가 없도록 마음이 온갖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차 있는 채로 말씀을 듣기만 하도록 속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듣기만 해도 언젠가는 될 것이라는 믿음을 심어줍니다. 전능하시고 크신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이라도 어떠한 심령 속에 영접되면 그 존재는 뒤집어지기 때문에 아예 한 말씀도 영접되지 못하도록 역사해버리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았다면 이제 우리는 준비해야 합니다. 보냄받은 자를 통하여 말씀으로 심령 속에 들어오시려는 성령을 맞이할 심령의 준비를 하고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에 나아와야 합니다. 어떤 귀한 손님이 집에 찾아온다고 해도 우리는 며칠 동안 깨끗이 청소하고 그 손님을 맞을 준비를 하는데 하물며 우리의 구원자이신 그분을 내 심령 속에 맞이하는 일은 그 몇십 배, 몇백 배의 정성을 들여도 그분께 부족할 것입니다. 매 순간 내 생각과 의지로 내가 행하려는 것을 내려놓고 그분께 통치권을 내어드림으로 심령을 늘 빈들로 만들기를 힘써야 합니다. 그러한 심령의 자세로 진리의 말씀을 공급받는 자리에도 나아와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그분이 내 심령 속에서 당신의 일을 행하시는 것을 목격하는 것입니다. 빛이 있으라 라는 한마디의 아버지의 말씀이라 해도 내 심령 속에 영접되어 그 말씀으로 일하시는 그분을 목격하게 된다면 나를 구원에 이르도록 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구조가 될 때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과 같이 모든 것이 그분의 은혜이며 아무것도 내가 한 것이 없다라는 고백이 진실이 되는 것입니다.